비가 내리는 서울의 장례식장 문이 열리자마자 가족들의 울음소리가 터져 나왔다. 할머니의 영정 사진 앞에 놓인 빈 관이 그날의 비밀을 속삭이듯 조용히 빛났다. 지훈은 그 자리에 없었지만 그의 부재가 모든 것을 바꿔놓을 줄 누가 알았을까. 장례식장의 공기는 무거운 습기와 함께 스며들었다. 서울의 겨울비는 언제나 저양, 차갑고 끈질겼다. 할머니의 집안, 김씨 가문의 장례식은 전통에 따라 조촐하게 치러졌다. 검은 상복을 입은 가족들이 모여 앉아 할머니의 삶을 추모하는 노제 음악이 희미하게 울려 퍼졌다. 아버지인 김태준은 눈물을 훔치며 동생들에게 말했다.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지훈이 오라고 하셨는데 왜 안 왔을까? 그의 목소리는 떨렸다. 지훈, 장남의 장남이자 가족의 맏이. 하지만 그는 이미 몇 년째 연락을 끊었다. 그 일 때문이었다. 가족들이 알지 못하는 지훈의 비밀스러운 사랑. 할머니의 빈관은 특별했다. 보통의 장례식에서 관은 영혼을 담는 그릇이지만 이 관은 텅 비어 있었다. 할머니의 유골은 이미 화장되어 작은 항아리에 담겨 옆에 놓여 있었고 그 빈 관은 상징이었다. 할머니께서 생전에 말하셨다. 내가 가면 지훈이를 위해 자리를 비워둬. 그 아이가 올 때까지 가족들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 지훈은 왜 오지 않는가? 그는 서울의 번화한 강남에서 디자이너로 일하며 가족의 기대를 저버린 채 살고 있었다. 하지만 진실은 더 깊었다. 지훈의 연인, 민석. 그들은 세상의 편견 속에서 사랑을 키워왔지만 가족의 문턱을 넘지 못했다. 장례식 이튿날, 비는 그쳤지만 하늘은 여전히 잿빛이었다. 가족들은 할머니의 집, 전주 한옥마을에 모였다. 할머니의 유언장이 공개되는 날이었다. 변호사가 도착해 서류를 펼쳤다. 김 할머니께서는 재산의 대부분을 자선단체에 기부하시되 지훈 씨에게 특별한 편지를 남기셨습니다. 가족들의 시선이 모였다. 어머니, 지훈의 숙모인 이수연은 한숨을 쉬었다. 그 애가 왜 그랬을까? 우리 때문에. 그녀의 눈에는 후회가 스쳤다. 지훈이 고백한 그날, 가족 모임에서. 저는 남자를 사랑해요. 그 말은 폭탄이었다. 아버지는 고함을 쳤고 어머니는 울었으며 친척들은 고개를 저었다. 한국의 전통 가정에서 그런 사랑은 용납되지 않았다. 지훈은 그 후로 사라졌다.
편지는 지훈의 손에 직접 전달되어야 했다. 하지만 그는 오지 않았다. 대신 민석이 도착했다. 장례식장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모두가 놀랐다. 젊은 남자, 민석은 우산을 접으며 들어섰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지훈 씨를 대신해 왔습니다. 할머니의 장례식에 참석하러요. 가족들은 웅성거렸다. 누구신가요? 지훈이 친구, 태준이 물었다. 민석은 고개를 끄덕였다. 네, 가장 가까운 친구입니다. 하지만 그의 가슴은 터질 듯 아팠다. 지훈은 병원에 있었다. 암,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 지훈이 털어놓은 비밀. 할머니, 제가 곧 갈지도 몰라요. 가족에게 말해주세요. 제가 사랑했던 사람을. 민석은 지훈을 만난 지 5년째였다. 그들은 서울의 작은 카페에서 우연히 마주쳤다. 지훈은 패션 디자이너로, 민석은 사진작가였다. 첫 만남은 비 오는 날, 지훈의 스케치북이 젖어 민석이 우산을 씌워준 순간부터 시작됐다. 당신의 눈빛이 내 사진 속에 담고 싶어요. 민석의 말에 지훈은 웃었다. 그 웃음이 그들의 세계를 열었다. 하지만 사랑은 쉽지 않았다. 지훈의 가족은 보수적이었고 민석의 과거 어린 시절 부모의 이혼으로 인한 상처는 그를 더 조심스럽게 만들었다. 그들은 함께 살며 작은 아파트에서 꿈을 키웠다. 지훈의 디자인 전시회, 민석의 사진전. 서로의 성공이 상대의 기쁨이었다. 그러나 할머니의 병세 소식이 들려오자 지훈은 무너졌다. 가족에게 말해야 해, 내 사랑을. 민석은 막았다. 아직 때가 아니야. 하지만 할머니는 지훈을 불렀다. 은밀한 전화로. 내 마음, 내가 알아. 와라. 할미가 기다려. 지훈은 갔다. 전주의 한옥에서 할머니와의 마지막 대화. 민석 씨, 좋은 사람이라 들었어. 네가 행복하면 그게 다야. 할머니의 말은 지훈의 가슴을 녹였다. 하지만 가족은 알지 못했다. 그날 지훈의 병이 발각됐다. 암세포가 퍼진 지 오래. 할머니는 유언으로 빈관을 준비했다. 지훈이가 올 자리를 비워두렴.
장례식장에서 민석은 가족 앞에 섰다. 지훈 씨가 올 수 없어요. 대신 제가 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지훈의 편지가 쥐어져 있었다. 태준이 물었다. 무슨 일인가? 왜 안 왔지? 민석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지훈 씨는 사랑합니다. 가족을, 그리고 저를. 그 말에 방안이 얼어붙었다. 수연이 앞으로 나섰다. 당신이 그 사람. 그녀는 지훈의 편지를 읽었다. 엄마, 아빠. 제가 숨긴 게 많아요. 하지만 제 사랑은 진짜예요. 민석 오빠와 함께한 시간, 제 인생의 빛이었어요. 용서해주세요. 편지 끝에 지훈의 병세가 적혀 있었다. 충격이 가족을 휘감았다. 태준은 주저앉았다. 내 아들이 왜 말 안 했어? 민석은 설명했다. 지훈 씨는 두려웠어요. 우리 사랑이 받아들여질까봐. 그 순간 빈관이 눈에 들어왔다. 할머니의 유언 동영상이 재생됐다. 화면 속 할머니, 약해진 목소리로. 가족 여러분, 지훈이를 탓하지 마. 그 아이의 사랑은 아름다워. 빈관은 지훈이의 자리를 상기시키려는 거야. 그 아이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자. 하지만 진실은 더 가슴 아팠다. 지훈은 이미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 민석은 병원으로 달려갔다. 지훈의 병실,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펼쳐졌다. 할머니 장례식 어땠어? 지훈이 물었다. 민석은 울었다. 가족이 알았어. 내 사랑을. 지훈의 미소가 피었다. 좋아. 이제 후회 없어. 그들의 손이 맞잡혔다. 사랑의 힘, 그 깊이가 방을 채웠다. 하지만 갈등은 시작이었다. 가족이 병원으로 몰려왔다. 태준의 분노, 수연의 눈물. 왜 우리에게 말 안 했어? 내가 아프다는 걸. 지훈은 대답했다. 두려웠어요. 하지만 이제 솔직해질게요. 그날 밤, 가족 모임은 폭풍이었다. 전통 한옥의 마루에 앉아 모두가 지훈의 병세를 알게 됐다. 암삼기, 더머니가 흐느꼈다. 민석은 곁에 서서 지훈을 지켰다. 지훈 씨는 강해요. 치료할 거예요. 하지만 의사의 말은 냉혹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충돌이 터졌다.
태준은 민석을 노려봤다. 네가 지훈이를 이렇게 만든 거냐? 그 이상한 사랑 때문에 민석의 가슴이 찢어졌다. 그의 과거, 부모의 이혼 후 홀로 버틴 세월. 아저씨, 사랑은 이상하지 않아요. 지훈 씨를 행복하게 했어요. 수연이 중재했다. 오빠, 그만해. 지훈이가 선택한 거야. 지훈의 회상 속으로 들어가 보자. 어린 시절, 전주의 한옥에서 할머니와 보낸 시간. 할머니는 가족의 구심점이었다. 보수적인 가문에서 그녀만이 지훈의 다름을 눈치챘다. 지훈아, 사랑은 꽃처럼 피어나. 색깔이 달라도 아름다워. 그 말은 지훈의 버팀목이었다. 서울로 상경한 후 지훈은 자유를 찾았다. 하지만 외로움도 컸다. 민석을 만난 그 카페, 비 내리는 창가. 당신의 스케치, 제 사진처럼 생생해요. 민석의 카메라가 지훈을 담았다. 그 사진 속 지훈의 미소는 영원했다. 병원에서의 나날은 긴장으로 가득했다. 가족은 번갈아 찾아왔다. 처음엔 어색함, 태준의 침묵. 하지만 지훈의 솔직함이 벽을 허물었다. 아빠, 제가 게이인 게 죄가 아니에요. 그냥 사랑이에요. 태준은 고개를 숙였다. 미안해. 내가 몰랐어. 민석과 지훈의 대화는 더 깊었다. 만약 내가 가면 지훈의 물음에 민석은 흔들렸다. 가지 마. 우리 꿈 아직 안 이뤘어. 그들의 꿈 함께 전시회를 여는 것. 지훈의 디자인과 민석의 사진. 높은 점이 왔다. 할머니의 유산으로 가족은 지훈의 치료비를 마련했다. 수연이 주도했다. 어머니께서 원하셨어. 가족이 함께 하지만 새로운 갈등. 민석의 비밀이 드러났다. 그의 사진 속 과거 연인과의 추억. 민석 오빠, 왜 숨겼어? 지훈의 질투가 피었다. 그건 끝난 일이야. 너만 사랑해. 오해가 쌓였다. 병실 밖, 가족의 간섭. 민석 씨, 지훈이 건강을 위해 떨어져. 태준의 말에 민석은 상처받았다.
전주의 한옥으로 가족 여행. 지훈의 소원. 봄바람 불던 마당. 가족들이 모였다. 민석을 포함해. 여기서 화해하자. 지훈의 말. 하지만 폭풍이 불었다. 태준의 옛 친구, 보수적인 목사님이 방문. 이런 사랑은 죄악이야. 그의 설교에 지훈은 무너졌다. 할머니도 용납하셨는데 민석이 나섰다. 사랑은 신의 선물이야. 편견이 죄예요. 대립이 고조됐다. 밤, 지훈과 민석의 속 깊은 대화. 오빠, 나 때문에 고통받아. 아니, 너 때문에 살아. 치료의 고비. 지훈의 상태 악화. 가족의 눈물. 수연의 고백. 나도 비슷한 상처 있었어. 남편이 떠난 후 홀로 키운 아이들. 지훈이처럼 숨긴 게 많아 공감이 싹 텄다. 태준의 변화. 민석과 술 한 잔 미안해. 네가 지훈이를 지켜줘서 고마워. 용서의 순간. 하지만 반전. 지훈의 편지 속 또 다른 비밀. 민석 오빠, 내가 숨긴 거 암이 아니야. 유전병. 가족에게 미안해. 아니, 더 큰 반전. 지훈은 암이 아니라 가족의 유전 질환을 숨기고 있었다. 할머니의 병이 그랬듯. 고조되는 긴장. 지훈의 수술. 성공했지만 합병증. 민석의 절박함. 지훈아, 깨어나. 가족이 모인 복도, 기도. 깨어난 지훈. 첫말 사랑의 모두, 감동의 물결. 하지만 새로운 충돌. 민석의 전 연인이 나타남. 민석아, 다시 만나자. 오해의 폭풍. 지훈의 질투, 가족의 의심. 민석씨, 진심인가? 민석의 증명. 내 사진 앨범 봐. 지훈이만 있어. 그 앨범. 그들의 추억. 서울거리, 제주 여행, 전주 한옥. 클라이맥스. 가족 모임. 할머니의 빈관 앞 지훈이 서다. 이 관은 제 자리가 아니에요. 사랑의 자리를 상기시키는 거예요. 모두가 눈물. 태준의 포옹. 아들아, 내 사랑 인정해. 민석과 지훈의 키스바니, 손잡음. 감정의 절정. 가족의 축복.
에필로그. 여름, 전주의 축제. 지훈과 민석의 전시회. 가족이 왔다. 자랑스러워, 지훈의 미소. 사랑은 이겼다. 빈관의 진실, 가족의 빈 마음, 사랑으로 채워진. 위 혹부터 시작해 장례식장 장면 확장. 가족 소개, 태준, 수연, 어머니 등 민석 도착까지. 지훈과 민석의 만남 회상 삽입. 감정 묘사, 비, 상복, 빈관의 상징성. 가족의 후회 대화. 민석의 내적 독백, 지훈의 병세 숨김의 고통. 민석의 가족 대면. 편지 공개. 할머니 유언 동영상. 충격. 병원 장면, 지훈과 민석의 대화. 사랑의 깊이 묘사, 카페 만남 상세. 지훈의 어린 시절 회상. 할머니와의 비밀 대화. 가족의 첫 방문, 어색함. 가족 모임 폭풍. 태준의 분노. 민석 방어. 수연 중재. 지훈의 솔직 고백. 치료 시작. 민석의 과거 상처 드러난 부모 이혼. 지훈의 위로. 작은 행복 순간, 병실 창가 산책. 전주 한옥 여행. 가족 화해 시도. 봄꽃 묘사. 목사님 방문 갈등. 민석의 반박. 밤 대화. 지훈 민석의 꿈 공유. 오해 쌓임, 민석의 전 연인 언급. 치료 고비. 지훈 악화. 가족 눈물. 수연 고백. 태준 민석 술 대화. 용서. 반전. 지훈의 유전병 비밀. 가족 충격. 공감. 수술 장면. 긴장. 깨어남. 감동. 전 연인 등장. 오해 폭발. 민석 증명 사진 앨범 보여줌. 추억 플래시백. 제주, 서울 데이트. 클라이맥스. 빈관 앞 모임. 지훈 연설. 포옹. 축복. 가족 변화 묘사. 사랑의 승리 감정. 에필로그. 여름 축제. 전시회 성공. 가족 참석. 지훈 민석의 미래 꿈 마무리. 빈관의 진실 사랑으로 채워진 마음. 희망적 엔딩.